잠깐만요. 절 정말 노예에서 풀어줄 거예요?
아유, 그럼 그럼.
그럼 저 돌아갈 수 있는 건가요?
아유, 그럼 그럼.
돌아가도 되는 건가요?
당연하지.
사모스 섬으로 갈 수 있나요? 돌아갈 수 있나요?
어딜 돌아가?
사모스 섬이요.
거길 왜 돌아가? 그 작은 곳에 자유를 얻었으면 더 큰 세상으로 나가야지.
거기가 저한테 제일 큰 세상이에요.
왜?
제 주인님이 거기 있으니까.
잠깐만. 너 지금 나한테 다른 주인님 얘기하는 거야? 하지마, 하지마, 그거 하지마! 난 셈만 잘하는 게 아니라 셈도 아주 많다고. 잘 들어. 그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모르는 주인님 얘기는 그만하고 팔아야 할 상대는 더 어마어마해.
해볼게요. 그게 누구든지.
좋았어. 그게 누구냐면 왕. 이 시타스님의 물건을 매번 궁으로 들여놓고는 다음날 다시 돌려보내는 반품스. 자, 넌 이제부터 이 시타스의 상인, 이 시타스의 오른팔, 그 반품 왕 앞으로 가서 빨간 열매를 팔아와라. 가장 비싼 값으로.
아, 노예인 제가 어떻게 감히 왕 앞에서.
예예. 그러니까 내가 너를 일단 노예 신분에서 풀어주는 거야. 너를 믿고 선불로.
만약 못 팔게 되면 주인님은 어떻게 되죠?
넌 팔 거야. 왜냐면 내가 지금 널 믿어줬으니까. 넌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지. 난 네가 사소한 약속도 지키는 사람이라는 걸 몇 년간 지켜봐왔다. 가장 비싼 값에 열매를 팔아오면 배도 한 척 내어주마.
그래도 날 기다릴까요?
그건 글쎄.
나를 보면 화를 내겠죠.
어, 내 알 바야.
사모스 섬으로 갈 수 있나요? 그의 곁으로 갈 수 있나요?
아마 그 애도 널 기다리고 있을 거다.
그걸 주인님이 어떻게 아세요?
방금 화를 낼 거라며. 그건 네가 그 애가 널 기다리고 있다는 걸 알고 있다는 거잖아. 너 이미 그 애가 어떤지 알고 있어.
주인님,
너 이곳 그리스에 몇 명의 신들이 살고 있는지 아니?
몇 명인데요?
나야 모르지. 내 알바야. 그 제우스한테 월이나 조알이나 하찮은 건지. 근데 그 중에 매력의 신이라는 게 있어.
처음 들어보는데요?
당연하지. 그 매력의 신은 매력이 너무 넘쳐서 이 신들의 세상에 혼란을 줄까봐 인간 세상이 쫓겨내려왔었는데, 그게 말이다, 인간 세상에도 혼란을 줄까봐 정체를 드러내지 않고 숨어 살고 있다지 뭐니. 그러다가 아주 가끔씩 정체를 드러내고 연애를 한대.
진짜예요?
진짜지?
그래서요?
너 그 신이 어디 살고 있는지 아니?
어디 사는데요?
연애! 미쳤네! 이 매력의 계신 실타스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축복을 내리노니 불행의 신이 덮쳐와도 네가 반드시 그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겠다. 아! 근데 한 가지 조심해야 할 게 있어. 그 성엔 정말 엄청나게 신기한 물건들이 모두 모여있지. 그 물건들에 올려서 욕심을 내면 안 돼.
그건 걱정하지 마세요, 주인님.
<laughs> 인간들은 언제나 자기 자신을 너무 믿지. 그리고 주인님이라니? 너 이제 네 주인님 아니야. 넌 이 실타스의 동업자니까. 야, 그동안 고맙다. 이제 그만 가라. 아, 이 매력의 신 실타스님께서 널 지켜주겠다. 내 매력에 빠지지 않은 인간은 네가 육천 년 만에 처음이거든.
오, 자비로운 매력의 신이시여. 그럼 감히 제가 매력의 신 앞에서 흥정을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?
원래는 안 되는데 한번 해봐라.
물건들은 꼭 팔아올 테니 다음 주에 주인님의 여덟 번째 배를 타고 들어오는 페테고레 할아버지에게도 자유를 주십시오.
누구?
아, 저와 함께 이곳에 온 허리가 굽은 노예입니다. 그 노예는 허리를 다쳐서 물건을 나를 수도 없으니 저와 함께 돌아가게 해주신다고 해도 주인님 재산에 손실은 없을 겁니다.
아니야! 그자는 바람의 방향을 잘 읽는 사람이니까 풍랑을 대비해서 배에 태우고 있는 게 좋아.
아니, 누군지 모르신다면서요. 거짓말쟁이.
하지만 다른 이들에게 바람의 방향을 잘 알려주고 가면 풀어주겠다. 아까 땡땡이 친 것도 넘어가주고.
그럼 약속하신 겁니다.
아유, 그럼 그럼.
감사합니다, 주인님!
우리 거래를 했고.
동업자가 됐으니까.
그럼 가봐!
네! 바다를 건너서 동쪽 하늘 끝 바람을 가르며 가자 너의 곁으로. 기다려 내가 꼭 달려갈게 너의 곁으로, 너의 곁으로 또 돌아갈게. 파도를 넘어서
폭풍도 만날 수 있어. 풍랑이 몰아치겠지.
하지만 달려갈 거야 끝까지 진심을 다해.
해적선 가로막아도 상어가 나타난다 해도
괜찮아, 혼자가 아냐.
내가 널 축복할게. 바로 그거야.
돌아갈 수 있어.
넌 너무 멋있어.
내가 좀 멋있어. 기다려 내가 갈게.
야! 너 이거 얼마짜리인지 알아? 이거 빨리 어떻게 할 거야?